始撤军。随后徐晃又声东击西，关羽曹魏阵营的大将张辽不仅是让关羽害怕的人，还是让他极为敬重的人。张辽和关羽的交情也比较深。当年关羽和刘备走散后，暂时投奔曹操，很多对关羽不利的事情也是张辽从中帮忙斡旋，关羽才能安然无恙。
중국의 백주 이름들은 흔히 지명과 또 역사상 인물의 인명에서 따오는 경우가 많다 그랬습니다. 그러다 보니 인명 쪽에서는 중국인들도 모두 좋아하는 삼국지의 영웅 호걸들, 그들이 이름이 무수히 술의 이름으로 사용되는 경우를 봅니다. 더 미리 말하면은 삼국지 연의에 나오는 인물들이겠죠. 그 중에서도 뭐 압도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이분은 제갈공명입니다. 중국 백주들 중에는 공명의 이름과 관련된 술, 술 이름을 가진 술이 이백 종이 넘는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카리스마와 지략이 있는 데다가 인간적인 다정다감함까지 다 갖춘 그 공명의 캐릭터가 술의 이미지하고 잘 어울리니까 그러한 인기를 누리는가 봅니다. 그에 반해서 조조나 유비 같은 정치가 혹은 조자룡, 장비, 관우 같은 무장들은 그렇게 흔하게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조자룡 백주도 있고 장비술도 있습니다. 현득술도 있고요. 그들에 비하면은 관운장, 즉 관우의 인기는 훨씬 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 현지에서 나오는 관우 관련의 술이 한 네 다섯 가지가 됩니다. 오늘 소개할 술이 바로 관우의 이름과 직결되어 있는 관공방이라는 술입니다. 이 술입니다. 관공방. 예. 호북성 당양에서 나오는 술인데, 이 관공이라는 이름은 관우를 최대한 높인 존칭으로서의 호칭입니다. 관공. 그리고 끝에 있는 방자는 어떤 제조업체, 가게 뭐 그런 걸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관공의 술을 만드는 업소, 이런 뜻이 될 수 있습니다. 삼국지의 인물들 중에서도 후대까지 가장 존성받는 두 명의 인물을 고른다면은 공명과 관우일 것입니다. 하여 공명은 죽은 후에 황제의 격에 올라갔지만은 관우는 죽은 후에 신의 경지에까지 올라갑니다. 우리는 공자님을 최대한으로 높여 부르는 말이 문성이라 그럽니다. 글에 있어서의 성인이다 이런 뜻인데, 그에 상대적으로 관우는 무성이라고 호칭합니다. 무예에 있어가지고 성인이다 이런 뜻이 되겠죠. 관우가 죽은 후에 신격화된 것은 중국은 물론 우리나라라고 해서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오늘날까지도 우리의 무속인들 중에 그런 굿당 같은 데 찾아가면은 장군님을 모신 무속인들이 막 꽤 많습니다. 그래서 방문을 열어보면 장군상이 이렇게 험한 인상으로 그려져 있곤 하죠. 그래서 누구냐고 물어보면은 그들이 대답하기를 대부분 두 사람입니다. 관우 장군이 아니면은 임경업 장군입니다. 그 중에서도 압도적으로 관우 장군이 훨씬 더 어, 많습니다. 이렇듯 신격화된 인물이 바로 삼국지의 장수들이다. 원통함을 품고 죽은 영웅이 나중에 혼령으로서 신의 경지에 오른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우리 관우의 최후에 대해서는 많이들 알고 있습니다. 오나라, 촉나라, 위나라 삼국이 정립해 있을 적에 그 삼국의 경계가 부딪히는 곳이 바로 오늘날 호북성 형주 지역이었습니다. 요지 중에서도 요지가 바로 형주였어요. 하여 유비현덕은 관우에게 이 형주 땅을 지키게 했는데 관우도 방심을 하고 말았죠. 그래서 손권이가 대군을 끌고 쳐들어오자 형주를 내주고 달아나는 신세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여 그가 맥성으로 달아나는데 그 맥성이 오늘날 후베이 당양 근처 지역입니다. 맥성도 빼앗기고 지원군들은 오지 않고 하여 아들 관평과 함께 밤중에 겨우 몇백의 군대를 데리고 도망을 칠 수밖에 없던 관우.
임저 협석에서 드디어 잠복해 있던 손권의 군대한테 붙잡히고 끝까지 항복을 하지 않자 목이 잘리고 맙니다. 그게 관우의 최후였어요. 때문에 지금 이 술이 관우가 죽음을 맞이한 그 지역에서 생산되고 있다. 그래서 술 이름과 관우의 밀접성이 훨씬 도드라지죠. 이렇게 관우를 죽이고 목을 벤 손권이었습니다마는 후환이 두려웠어요. 유비가 복수하려면 어떻게 하나 해가지고 고민하다가 책임을 나누려는 계략으로 관우의 머리를 낙양에 있는 조조에게 보냅니다. 평소에도 관우를 흠모하던 조조가 관우의 수급을 받고는 애통해하면서 제후의 예로 장례를 치르게 합니다. 한편 이쪽에는 관우의 육신밖에 없었죠. 손권은 그 육신을 황제의 예로 또 장례를 치러줍니다. 지금 중국에는 관우의 묘가 세 군데가 있습니다. 그 세 군데 다 어리어리하게 마치 황제의 능처럼 꾸며놓고 있습니다. 관우는 오늘날 산서성 윈청시 출신입니다. 낙양에서 서안으로 가다가 이렇게 마주칠 수 있는 작은 도시가 한자 이름으로 원성시입니다. 거기 출신이에요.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머리와 육신이 서로 다른 지역에 묻혔는데 고향에 어떻게 무덤을 만들 수가 있느냐. 거기는 의관총입니다. 관우의 의복을 묻은 의관총입니다. 그 묘의 이름을 관묘라고 합니다. 혹은 관능묘라고도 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도 숱한 참배객들이 이곳을 찾곤 합니다. 그리고 조조가 그 머리를 장례 지낸 장소가 낙양입니다. 낙양에 가면은 관림이라고 꾸며놓은 그 무덤이 있는데 그곳입니다. 머리만 묻은 곳입니다. 또 하나, 이 손권이 당양에 묻은 자리, 여기는 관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흔히들 말하기를 관우의 머리는 낙양에 묻히고 육신은 당양에 갇혔다. 아, 이 말이 이런 여러 무덤으로 나눠진 데서 유래되는 말이기도 합니다. 관우, 그를 기린다는 뜻에서 그가 최후로 맞이했던 곳에 술회사를 차리고 만들어낸 술이 바로 이 관공방입니다. 한 잔 마셔볼까요? 미리 땄습니다. 이렇게 열쇠가 걸린 도기 형태의 술병은 여기 보면 다들 구멍자리가 있죠. 여기다가 넣고 돌리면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 당양이 어디쯤 있냐 하면은요, 우리가 양자강이라고 하는 그 장강을 따라서 상류로 가다 보면은 동정호를 만나고 그 상류 쪽으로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은 형주를 거치고 이창이 나타납니다. 거기가 바로 오늘날 중국에서 가장 거대한 수력발전댐이 있는 산시아댐의 지역입니다. 그 이창의 도시의 관할 작은 도시가 바로 당양입니다. 이 당양은 삼국시대에 고전장으로 또한 유명을 했는데, 지금 관우의 최후를 맞은 전투 그뿐만 아니라 그로부터 십여 년 전에 여기서는 또 거대한 싸움이 있었죠. 다들 우리가 삼국지를 읽을 때 손에 땀을 쥐고 읽었던 그 부분의 이야기입니다. 즉 상산 조자룡이 단기 필마로 조조의 백만 대군 속에 뛰어들어가지고 유비의 부인과 아들을 구해내가지고 탈출하는 그 전투가 벌어졌던 곳이 바로 여기 당양 땅입니다. 또 하나, 그 무렵 유비가 백성들을 이끌고 조조의 군대에게 쫓겨 후퇴를 할 때 맨 후방을 책임졌던 장비가 개울의 다리 위에 올라서 가지고 추격해오는 조조의 군대와 맞서가지고 자기의 주군이 무사히 탈출할 수 있도록 지켰었던 자리가 바로 또 여기입니다. 유명한 장판교라고 하는 그 널판지 다리가 있죠. 어. 장판교 위에 살기가 서릴 때 창 하나 가로쥐고 말을 세우고 두 눈을 부릅떴다네. 한마디 외침이 병력과 같았으니 홀로 조가의 백만 대군을 물리쳤도다 하는 그 유명한 구절의 이야기가 바로 장비가 버텼었던 그 장판교가 바로 이 또 당양 땅에 있습니다. 하여 지금도 삼국지의 전장터를 찾아다니는 관광객들이 또 꽤 많은데 이 당양 땅은 놓칠 수 없는 순례 코스이기도 합니다. 이 술은요, 호북성에서 나오는 관우의 이름을 대표하는 술이라고 했죠. 물론 지금 그 관우의 고향인 윈청에서도 관우라는 백주가 나옵니다만은 그 술 회사는 자기 지역을 벗어나지 못하는 아주 영세한 업체이고요. 또 남경에는 관운장이라는 술 회사가 있긴 한데 거기서는 포도주 같은 거나 만들어내고 이럽니다. 그래서 명실상부 관우를 대표하는 술은 이 관공방뿐이다 해도 무방합니다. 이 관공방 술회사가 생긴 거는 서기 이천이 년 정도였습니다. 얼마가 역사가 안 되죠. 술회사를 만들어 놓고는 곧바로 다른 회사에 흡수돼 버립니다. 즉 호북성에서 가장 큰 백주회사의 하나인 도화향이 이 관공방을 흡수합니다. 도화향, 복숭아꽃 향기 이런 뜻이 아니고요. 요 도화는 벼꽃 향기입니다. 벼, 어, 그것도 꽃이 피죠. 도화향이 이 관공방을 흡수했는데 체제는 완전히 그대로 독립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관공방이라는 시스템으로, 브랜드로 경영만 한 회사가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 별로 빛을 보지 못했던 이 관공방이었는데 도화향에 편입되면서 괄목할 만한 성장을 보입니다. 그리하여 십 년이 안 돼가지고 중국 영업액에 있어갖고 백 대 백주회사 그룹에 들어갈 정도로 기적적인 성장을 합니다. 그리하여 흔히들 중국 백주업계에서는 이를 두고 관공방의 기적이다 이런 말까지 할 정도로 시장에 놀라움을 줬습니다. 이 관공방 술이 어떻게 해서 그런 괄목할 만한 성장을 단시간에 거둘 수 있었느냐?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하나는 가격. 술이 전혀 비싸지 않습니다. 다 대부분 술의 정품 우리 돈 만 원 안쪽입니다. 삼천 원, 오천 원, 칠천 원 선에서 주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입니다. 가격 대비 술맛이 아주 우수하다는 점이었습니다. 흔히 관공방 술의 특징을 상쾌하고 담백하고 그리고 우아하다라고 말합니다. 좋은 말은 다 들어갔죠. 저가의 술인데도 상쾌, 담백, 우아하다라고 칭찬합니다. 이렇다 보니 초기 호북성 서민 대중에서부터 이후 중국의 전역에 있는 그 대중들한테까지 이 관공방 술은 급속히 인지도를 높였고 또 그에 따르는 시장 점유율을 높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술은 오늘까지 포함한 세 번, 네 번째 마셔보는 관공방입니다. 더 솔직히 <laughs> 말씀드리면은 상쾌, 담백, 우아 그 맛을 그대로 따라하기는 좀 힘듭니다. 왜요? 술이 투박합니다. 제가 느낄 적에는 투박하고 그런데 향은 크게 짙지 않아요. 그래서 담백하단 말이 나올 것 같고 우아하다라고 일반들이 말한다는데 그 느낌도 저는 제대로 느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투박하고 그리고 셉니다. 입안에서 또 뭐랄까요, 약간의 짠내 같은 것이 혀에 깔리기도 합니다. 대개 저가의 술들한테 나타나는 특징이 이 술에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격 대비로 따졌을 적에 훨씬 여타의 술들보다 우수하다는 점은 부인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나중 또 우리가 중국 여행을 하다가 이 관공방을 만나시거든. 이 술은요, 호북성 술입니다만은 전국 전역에서 만날 수 있는 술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보편적인 대중성을 가진 술입니다. 만나시거든 관우의 최후, 그가 숨진 땅에서 만들어진 술이다라는 걸 잊지 마시고, 그때 관우 나이 쉰여덟이었습니다. 서기 이백십구 년 십이월이었어요. 함께 숨진 아들, 물론 양아들이었습니다만 관평이 아버지 곁에서 먼저 숨집니다. 그죠? 고대의 영웅 호걸들의 거대한 꿈과 그리고 그들의 비극적 좌절까지 함께하는 자리에 삼국지 이야기가 있죠. 공명도 그렇고 관우도 그렇고 장비도 그렇고 다 그렇습니다. 인간의 거대한 로망을 닮은 일대기들을 떠올리면서 술에 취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